안녕하세요. 본마인드의 정윤주 작가입니다. 오늘은 감정일기를 통해 느낀 습관의 힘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난주에 어떤 사건 때문에 어마어마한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정말 오랜만에 잠이 안 오고 식은땀이 쏟아지고 심장이 벌렁거리고 머리가 아픈 데다 얼굴은 열로 벌겋게 들떠서 많이 힘들었어요. 첫날은 소화가 잘 되지 않다가 다음 날이 되니 소화는 잘 되는데 화장실만 가면 설사가 쏟아졌어요. 저는 아무리 힘들어도 몸을 움직일 수 있으면 걷기와 필라테스는 기본이고 계단도 열심히 오르고 홈트도 꾸준히 해요. 그런데 지난 일주일 동안은 스트레스 때문에 근육이 계속 빠지고 근력이 떨어졌어요. 스트레스 물질은 근막에 달라붙어 통증을 전신으로 확산시키는 것은 물론 신체 곳곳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어깨 결림, 허리 통증, 소화불량, 과민성 대장 증상 모두 근육 경련 및 수축 질환이죠. 오랜만에 스트레스 때문에 마음은 물론 몸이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며칠은 감정적으로 좀 더 힘들었어요. 하지만 피하지 않고 충분히 힘든 감정에 머문 후 자기 공감을 할 수 있었어요. 예전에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감정에 완전히 매몰되어 무기력해지거나 감정을 느끼지 않기 위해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회피 행동을 했는데 이제는 있는 그대로의 감정을 받아들여요. 그리고 마음이 조금 가라앉으면 감정 뒤에 숨겨진 욕구를 찾아요. 이번에 찾은 욕구는 존재감, 사랑, 안전, 안정이었어요. 존재감, 사랑, 안전, 안정이 저에게 얼마나 중요한 욕구인지 공감했고 며칠간의 충분한 공감을 통해 몸과 마음이 조금씩 회복되기 시작했어요. 아마 감정일기를 매일 쓰지 않았다면, 감정일기 쓰기가 습관이 되지 않았다면 회복에 보다 많은 시간이 소요되었을 거예요. 좋은 습관을 만들기 위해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였는데 이제는 습관이 저를 돌보고 보호해주고 있어요. 사람은 나를 배신해도 습관은 결코 나를 배신하지 않아요. 나를 돌보고 지키는 것은 특별함이 아닌 일상의 습관이에요.
일상에 무엇을 쌓아가면 좋을까요? 감정일기, 운동, 명상, 독서, 필사, 무엇이든 좋으니 유익한 것을 쌓아보세요. 삶의 힘든 순간에 도움을 주는 것은 특별한 사람과 기적, 운이 아닌 좋은 습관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